반갑습니다. 영특영석입니다. 아, 저는 참 대한민국 일부의 불량 무속계를 보면 일부의 불량 정치판과 다른 게 하나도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잘못을 저질러도 부끄러움을 느끼고 자숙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뻔뻔스럽게 행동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버티면서 변호사에게 돈 쥐어주는 플레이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잘못을 해도 그냥 뻔뻔스럽게 버티고 있는 거예요. 계속 상담하고 사기굿을 하는 겁니다. 잘못을 했어도 자숙하지 않습니다. 사기를 쳐도 사실적시 명예훼손 운운하며 버티며 계속 피해자 모집해서 점사를 보고 굿을 하는 것입니다. 증거가 없다 싶으면 사실적시가 아니라 허위사실 명예훼손으로 걸어버립니다. 한국 정부가 이에 대해서 제재를 할 법안이 현실적으로 없습니다. 이거는 이묵이나 용의 현신이 아니라 미꾸라지 신을 모시나 봅니다. 법꾸라지가 된 사기 무속인입니다. 사람들을, 대중들을 바보이며 쫄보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정도로 돈을 써서 변호사를 대동하여 합의 종용하고 고소협박 그리고 실제 고소까지 하면 다 그냥 쫄아서 다음부터 자기 글을 안 쓰겠지 하고 버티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식으로 변호사를 통한 고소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신에게 수천에서 수억을 쓴 신도를 기만하고 그 신도가 억울하다고 글 좀 썼다고 고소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전 국민에게 사죄하고 자숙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보는데, 아니 사실 자숙이 아니라 무속계에서 영구 퇴출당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무당이 그냥 단순하게 고소만 한 게 아니에요. 그냥 단순하게 고소를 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너 때문에 손님이 끊겼으니 고액의 피해보상 합의금을 요구하기도 하며, 합의금, 음, 신도 집에 찾아가고 신도의 약점 혼자만 알았던 고민으로 협박하고, 직장에 찾아가서 상사에게 알려서 직장에서 망신을 주고 심지어 가족에게도 알립니다. 그래서 경찰과 주변인에게 마치 이 사람을 범죄자나 비양심 또라이로 몰아갑니다. 그래야 자기가 살기 때문이죠. 아, 그리고 이러한 몰상식한 사기 무당에 대한 피해는 고스란히 양심적이고 바르게 가는 무당들에게 전가됐던 것이죠. 사기 무당에게 몇 번 당한 사람들은 아예 무속계의 연을 끊어버립니다. 전체 무속인이 사기꾼이며 파렴치범, 협박하는 양아치로 매도당하게 됩니다. 아, 법적으로 사기 무당은 문제가 없고 사기 무당의 만행을 고발한 사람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다른 일부 경찰관들, 전체가 아니에요. 일부 경찰관이에요. 일부 경찰관. 그렇게 믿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당이 변호사나 경찰관에게 얘기할 때 자신의 치부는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변호사건 일부 경찰관이건 그 무당은 억울하며 그 무당이 누군가를 고소하면 그 사람을 세상의 쓰레기, 범죄자로 몰아가는 상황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기 무당 때문에 자살 충동이 들고 자살 시도를 하고 실제 자살을 해도 한국 법에서는 일부의 사기 무당은 죄가 없다고 합니다.
이것은 명백한 간접살인입니다. 셀프 살인 교사입니다. 그리고 정신병 걸린 사기무당은 내 죄는 없다. 본인이 스스로 기도가 부족하고 노력을 안 해서 그렇게 된 거다. 내 말대로 하지 않아 그렇다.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다며 온갖 핑계거리만 대며 유튜브에 또 기어 나와서 못생긴 주댕이로 감언이설로 또 다른 호구를 낚시질하고 있는 행태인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성범죄자 알림이가 있어요. 성범죄자 찾아보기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은 성범죄 요지도 나오죠. 공범들과 함께 십구 세 미만 강간 이천십일 년 죄로 징역 오 년, 어, 신상정보 고지명령 십 년을 선고받았음. 아니, 그렇게 따지면요, 사기꾼을 명시하는 것이 범죄라는 논리면 성범죄 알림이를 개발한 사람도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고발해야겠습니다. 한두 명도 아니고 도대체 몇 명의 성범죄자를 올려놓는 것입니까? 얼굴이랑 주소까지 다 올렸어요. 그럼 이런 사람은 누적돼서 무기징역이 나와야겠네요. 도대체 어떤 논리인 겁니까? 무당에 대한 사실적시 명예훼손은 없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아시겠습니까?